안 할 생각인 것 같던데.
아, 여자를 만나는. 여자를 만나야 되지. 우리도 여자를 만나야 되지.
여자를 만나더라고.
만나갖고 편하면은,
야, 멋진데.
와.
제한속도 60에서 막 추월해버리네. <laughs>
어째 민씨는 야비하게 웃어 안 또. 야비하게 웃어.
저기 걸렸거든, 저기.
어디 걸렸어?
앞에 걸리거든. 안바뀔껄. 번호가 희미해도 이제 보여, 이제. 추월할 땐 번호가 희미했잖아. 보일걸, 이제?
아, 저쪽에 가면 걸리, 아, 보인다고.
보일걸. 야, 이 9만원의 가치가 있었니? 토레스.
아, 여가 뭐, 그까지 데도 또 사람을 또 새기겠지.
친구는 있어, 친구.
아니, 그 친구는 뭐, 가끔씩이고, 가끔씩이고.
아, 맞아. 맞아. 친구는 있어.
그 사람은 재혼 안 한다 캐? 뭐마?
안 할 생각인 것 같아.
어?
여자는 만나던데 안 할 생각인 것 같던데.
아, 여자를 만나는. 여자를 만나야 되지. 우리도 여자를 만나야 되지.
여자를 만나더라고.
만나갖고 편하면은,
야, 멋진데.
와.
제한속도 60에서 막 추월해버리네. <laughs>
어째 민씨는 야비하게 웃어 안 또. 야비하게 웃어.
저기 걸렸거든, 저기.
어디 걸렸어?
앞에 걸리거든. 안바뀔껄. 번호가 희미해도 이제 보여, 이제. 추월할 땐 번호가 희미했잖아. 보일걸, 이제?
아, 저쪽에 가면 걸리, 아, 보인다고.
보일걸. 야, 이 9만원의 가치가 있었니? 토레스.
아, 여가 뭐, 그까지는 안 되는 거 이제 또 딸리네.
보자, 토레스야.